그냥 수학 뗄까요?
째셈. 오늘부터 가지 마.
자, 간다. <laughs> 자, 갑니다. 자, 거기 4번부터 간다. 4번. 아까 누구까지 했더라? 자, 3번은 그래서 자, heredity가 명사니까 4번에 D, 3번에 D번에 environment 명사를 쓰는 게 맞고, 자, 4번에 예원이 몇 번 했노?
2번이요.
자, 2번 한 봐라. 자, 2번 맞다. 자, than 동글뱅이 치봐라. 그러면 이 than이 지금 비교하는 말이 뭐와 뭐고?
아, 잠깐만. 7년.
응,
그렇지. 괄호 쳐라. In women하고 than 뒤에도 in men하고 맞지? 비교하는 대상을 맞추는 거다. 그래서 2번. 자, 5번부터는 틀린 거다. 자, 틀린 거 몇 번? 예원이.
아니, 저는 D요, D.
아, 아니다. 서연이.
B.
B?
D.
아니에요?
2번?
D, 2, 4번 아니에요?
아, 그래. B인지 D인지 번호를 하자. 헷갈린다. B, D가 헷갈려가.
아,
4번 이제. 맞지?
아, 지금 4번이에요?
어. 자, 뭐하노 지금?
2번.
2번 맞거든.
4번에 2번. 아니, 아니.
오, 아, 4번이, 그래.
아!
4번은 2번 맞고, 5번.
아, 5번.
그래, 5번 하잖아, 지금. 5번 몇 번 했노, 서연아?
네. 4번.
왜 4번이고 설명할래?
이거 앞에는요.
어, 어,
or이요.
잠깐만요.
Dry chemical. Chemical?
chemical,
Chemical. 라.
어,
이거
liquefied gas.
liquid gas 연결하는데요. 얘는 아니잖아요.
뭐가 아닌데?
안 맞아요.
뭐가 안 맞는데? 자, 품사가 안 맞지, 품사.
품사.
자, 표시해라. 자, liquefied gas는 명사지, 가스니까.
액체와 가스.
그렇지. 1번. 잘했어. 자, 2번은 자, dry chemicals 화학 물질.
마른 화학 물질.
2번. 그 다음에 또는 watery가 아니고 water를 써야 된다. 그지?
물, 더.
그래, water 3번. 자, 그래서 y를 떼야 됩니다. 자, 6번 갑니다. 자, 6번. 자, 6번 틀린 거 아무나 해봐라.
4번?
왜? 이유?
왜였지?
Both and.
자, both의 짝은 누구다?
And.
그치, as well as가 아니고 지우고 and로 고칩니다. 됐죠? 7번.
4번.
4번.
왜 4번입니까?
안 맞아서.
혹시 고칠 수 있겠나?
The prison population in any state.
실수.
무슨 뜻인지 알겠나?
네.
자, 지금 비교하는 게 A번에 거기 제일 앞에 주어가 뭐고 in this state잖아. 맞지? 맞나?
스테이크요.
state.
네.
자, 그 다음에 그 가만 than 비교급 higher than 뒤에도 뭔데?
Medium.
any state, state 앞에 있는 그거 다 쓰라 했지, 그지?
네.
그래서 뭘 써야 되노? The prison population In any state를 써야 되는데 쌤이 영어는 뭘 싫어한다 하더노?
중복.
그래서 반복을 싫어한다 했지. 그래서 뭘 써야 되노? The prison 큰 소리로.
That in. That in.
그렇지! That in.
하하.
자, 써라. That in. 자, 여기서 잠깐 봐라. 자, 보세요. 자, 그냥 써도 되는데, 자, 봐라. 자, the rabbits of 아이씨. 자, the ears of a rabbit are longer than a wolf. 자, 해석해보자. 서연이 해석해봐라. 해석.
틀렸는데요?
아, 그러니까 일단 해석만 해보자.
토끼의
토끼의 귀는 늑대보다 맞나 틀리나?
더 길다. 틀려요.
틀렸지? 그럼 뭐 어떻게 하노?
More.
자, 스톱 스톱 스톱. 지금 비교하는 게 뭘 비교하노?
That of.
아, 네.
다시 잘 잡아. 자, 앞에는 토끼의 귀제.
네.
근데 뒤에는 뭔데?
늑대.
늑대하고 비교할 수 없단 말이야.
네.
그럼 원래 어떻게 써야 되노?
늑대 귀.
그럼 다 써보자.
The ears.
The ears 그 다음에 of Wolf제.
of. 어. 네.
근데 중복되는 건 안 되지? 그럼 어떻게 쓰노?
That in.
Whose.
자, 스톱! 지금 ears가 지금 중복되잖아.
죄송. 네.
그럼 얘 대신에 뭘 써야 되노?
Whose.
얘 대신에.
Those, those.
그렇지. 자, 얘 대신에 쌤이 뒤에서 이렇게 꾸밈을 받을 때는 어? 단수면 that을 쓰고 복수면 뭘 적는다?
Those.
Those를 적는 거야. 그럼 이때는 뭘 적어야 되노?
Those.
그렇지. Those of wolf 이렇게 쓰는 거야. 이해되나? 다시 뒤에서 이렇게 수식을 받을 때는 대명사로 that이나 those를 적어.
네.
여기 it이나 they를 적으면 안 된다. 알겠지?
네.
알겠나? 다시 뒤에서 수식 받을 때는 that이나 those. 단수면 that, 복수면 those. 오케이?
네.
그러니까 토끼의 귀는 늑대의 귀들보다 더 길다. 이런 식이 돼. 이해되니? 자, 그럼 이것도 고쳐봐라. 자, 7번에도 보면 The prison population in this state. 이 state는 주라는 뜻이다. 이 주의 감옥의 인구가 콤마 콤마 건너뛴다. 건너뛰고 어떤 다른 주의 감옥의 인구보다 더 높다. 이 말이겠지. 그래서 뒤에는 뭐 했으면 되노? That in any state 이랬습니다. 고쳐라. That in any state. 썼나?
네.
자, 8번. 예원이 몇 번?
4번.
왜 4번인지 설명할래?
Philosophy.
큰 소리로?
Philosophy.
왜? 자, and 세모 쳐봐라. And가 연결하는 말이 뭐고? 1번.
And 연결하는 말 1번 oral 1번, 2번이 visual, 3번이 emotional.
Aural. 아. Emotion.
이거 다 품사가 뭐게?
형용사.
형용사제. 그러니까 야도 뭔데? Philosophy는 아니고 philosophical. 그래서 얘도 뭘 써야 되노? 형용사를 써야겠지. 됐나? Philosophy가 뭔지 아는 사람?
철학인가?
그러니까 철학인데 이것도 형용사로 쓰면 philosophical, 철학적인 이럴 때 이렇게 형용사로 써야 된대. 됐니?
네.
자, 이건 연결하는 게 몇 개고? 네 개지. Aural이 먼저 아는 사람?
몰라요.
자, aural은
외모. 찍었는데.
청각.
아.
청각적이고 시각적이고 감정적이고 철학적인 요소에서 이 말이지. 자, 그 다음에 9번. 자, 서연이 몇 번?
2번.
2번.
아닌가?
다른 사람.
1번 아니면 2번.
다른 사람. 자, 자,
1번.
4번 아니에요?
자, 자, 봐라. 여기 뭐고 접속사 세모치 봐라. 어디 있노?
Or.
Or 동뱅이 치고 지금
To color to flavor.
어?
그 다음에 to
Fortify인데 자, 잠깐만. 자, 봐. <clears throat> 자, 40, 10번에 보면 to fortify foods잖아, 그지? Fortify는 품사가 뭐겠노?
동사.
동사예요?
동사.
그치, 동사에다가 목적어 쓰는 거잖아, 맞지?
아하.
그러면 그 다음에 to flavored, flavored 뭔데? To 동사 원형이거든, 맞나? 그럼 B번이 뭔데? For preserving이 아니고 뭔데?
아.
To preserve라고 써야지. To preserve.
아, 이게 뭘 같은 건 줄 알았어.
그러니까 여기 지금 칼라도 지금 뭐로 썼는지 아나? 동사로 썼는 거대. 자, 해석해 볼게. 지금 봐라. 자, manufacturer 생산자는 may use food additive. 자, additive는 뭔가 하면 첨가제.
아,
자, 음식 첨가제를 사용합니다. 됐지?
네.
뭐 하기 위해서? 첫째, Preserve 뜻이 뭐더라?
아, 색깔.
보존하기 위해서.
보존하기 위해.
그 다음에 to color 색깔을 내기 위해서.
맛을 내기 위해.
맛을 내기 위해서 또는 음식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첨가제를 사용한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to 동사 원형, to 동사 원형, to 동사 원형, or to 동사 원형이란 말이야.
네.
이해되지? 근데 앞에는 뭐 적었노? B번에는 2번에 for ing를 써서 틀린 거지.
아, 그럼 B 맞잖아요.
그래, B번이 맞는 거야.
이거.
그래.
아, 괜히 틀렸댔다.
맞지?
뭐야.
자, 10번.
4번.
10번에는 자, either의 짝은 누구다? Either의 짝은?
Or.
그래, or다. 그치? 됐지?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그 엑사이즈 1에서 26은 앞에 있는 걸 다 총합해서 문제 푸는 거거든?
네.
됐나?
네.
자, 예원아 풀 수 있겠나?
네.
자, 빨리 풀어라. 10번까지.
까먹었는데.
근데 그냥 이렇게 까무도 그냥 뭐라 해야 되노? 그냥 기본 실력으로 풀어봐라. 선생님 설명해 줄게.
오케이. 다 잘했네. 자, 1번부터 보자. 자, 1번에 빈칸에 뭐가 올 자리고? 아는 사람? 1번에 빈칸에 서연아, 뭐가 올 자리고?
네. 동사.
그렇지, 동사만 있으면 되지, 그지? 맞지? 몇 번? 몇 번?
2번.
2번. 맞지? 주어는 앞에 growth of hair가 주어돼. 자, 2번. 자, 예원아. 자, 여기 뭐가 올 자리고?
동사.
그치, 여기 동사만 오면 되지, 그지? 맞지?
1번.
몇 번이고? 몇 번이고?
1번.
1번.
자, 근데 니는 4번 했네.
맞아요.
맞지? 자, 4번도 한번 보자, 가면. 4번은 거기 that이 있잖아, 맞지? 맞나?
네, 제가 이거 왜 틀린지 알겠어요.
자, 봐. that이 오면 동사가 몇 개 있어야 되노?
두 개.
그러면 두 개 있으면 they believe 할 때 believe 하나 있지, 그지? 그리고 그 뒤에 동사 있나 한번 봐라.
맞아요. 있어요.
어디 있노?
Start, have, start. 에?
앞에.
아닌데? 없는데? 아, 네.
그렇지, 없지. 그러니까 앞에 have 앞에 to가 to 뒤에 동사 원형 쓰면 얘는 동사가 아니다, 알겠지?
네.
그러니까 여기는 동사만 오면 되는 거지. 접속사가 필요 없는 거지.
네.
이해되지? 자, 3번. 자, 3번에 빈칸에 뭐가 와야 되노, 얘들아? 몇 번? 아무나 대답해라. 예원이 뭐 했노?
2번.
왜 2번 했노?
그냥 주어, 콤마, 콤마.
자, 제일 앞에 안 봐라. In Roma, 자, in Roman numerals. 요거는 뭔데? 서연아?
주어. 아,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 무조건 괄호.
네, 갈로.
괄호 해라. 맞지? 그럼 일단 빈칸에 뭐가 필요하노?
주어 동사.
그치, 주어하고 동사가 필요한 거지. 맞지? 뒤에 보면 주어 뭐 이렇게 동사가 없잖아 지금. 맞지?
네.
그럼 주어 동사 있는 거 몇 번이고?
주어 동사 있는 거 몇 번?
2번.
그렇지, 2번 아이가. Letters of the alphabet 주어, are가 동사. 이해되니? 자, 4번 한번 보자. 4번. 자, 4번은 몇 번 했노? 서연아. 2번. 자, 일단은 저 뒤에 봐라. OR 동그라미 치고 OR의 짝은 누구?
Either.
자, either이지, 맞지? 그러면 A하고 B하고 모양이 똑같아야겠지, 그지?
네.
근데 A 해버리면 뭐 되노? As common law 이렇게 보니까 OR 뒤에도 as civil law 이렇게 적어야 될까, 아이가.
네.
1번 아니에요.
그렇지.
아, 헷갈려서.
그래서 A번에 뭔데? as를 앞에 적어주면 either common law or civil law 이렇게 쓰는 거지.
아, 네.
조금 이해되나?
네.
만약에 네가 2번 해버리면 or 뒤에도 as civil law까지 적어줘야 되는 거야.
맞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5번.
네.
<clears throat> 자, 5번은 자, 뭐 하면 되겠노? 자, 아무나 해봐라. 몇 번? 자, 일단 표시해보자. One difference 주어 표시. 표시해라. 어, 볼펜 들고 표시하라니까. 자, one difference 주어. 그 다음에 between A and B 괄호. 자, is 동사. 자, that 동그라미. 자, that이 접속사잖아. 그지? 그럼 또 mathematics 주어, is 동사, precise는 보어. 그러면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 다 왔지? 다 왔지? 그러면 A번 한번 보자. A번 주어 동사가 나오려면 뭐가 있어야 되노?
접속.
또 접속사가 있어야 되니까 틀렸지? 무슨 뜻인지 알겠나? C번도 뭔데? 자, C번은 language는 주어는 왔는데 뭐가 없노?
동,
동사가 없는 거지. 그래서 답 몇 번이고? 2번이지. 2번에 while이 접속사, language 주어, is not 동사 이렇지. 예원아, 해석해 볼래?
수학과 언어의 차이?
어, 하나의 차이는 자, 수학과 언어 사이의 하나의 차이는 precise는 정확한.
하나의 차이는 precise가 뭐였지? 어, 수학은 정확하지만
어, 정확하다는 것이고 while 뜻이 뭔지 아는 사람?
비록
어, 중간에 올 때는 while 뜻이 뭐더노?
반면에.
반면에 언어는 그렇지.
반면에 언어는 아니라서.
is not 뒤에 생략된 말이 뭐겠노? 언어는 그렇지.
Precise.
정확하지는 않다 이 말이겠지. 이해되니?
네.
그렇죠. 그래서 2번이 정답이다. 자, 6번 한번 보자. 6번. 자, 6번은 자, 제일 끝에 한번 봐라. Nor와 세모 치봐라. Nor, nor, nor. 맞나? 자, nor는 얘들아, 바래. 우리 아까 nor는 뭔데? Neither 무슨 no? A, nor, B. 요것도 있지만 맞지? 그 다음에 그냥 nor를 이렇게 쓰면 반드시 앞에 주어 동사 nor. 혹시 이거 기억나나? 이거 부정어 nor 부정어 도치. 그래서 동사 주어가 의문문식으로 도치가 돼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하고 좀 다른 건 알겠지? 이거는 A와 B 둘 다 아니다 뜻이고 이 nor 이때 nor는 뭔데? 역시 뭐고? 주어도 동사 하지 않다 이 뜻이 돼. 됐지? 이때 nor는 주어가 동사 반드시 앞에는 그래 부정문 앞에 not이 있어야 돼. 주어는 동사하지 않고 역시 주어도 동사하지 않다. 그러니까 nor는 이 쓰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가지다. neither A nor B 하고. 됐지? 자, 이거 한번 해석해 보자. 자, 봐라. 자, 해석할게. 자, 봐라. 자, your criticism of the three short stories. 여기까지 끊고 주어. 자, 이 세 개의 짧은 이야기의 너의 비평은, criticism 뭔가 하면 비평이다. 이 짧은 이야기의 너의 비평은 2000 단어가 넘어서는 안 된다. 2000 단어, 아 미안. 2000 단어 미만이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less than은 뭐뭐보다 적은 하는 말은 2000 단어보다 적어서는 안 된다. 2000 단어 넘어서야 된다. 이 말이 돼. 역시 또 뭔데? 3000 단어보다 더 많아서도 안 된다. 이 말을 써야 되거든. 몇 번? Should it be? 잘했어. 도치했는 거. 오케이? 됐니? 자, 7번 간다. 자, 예원이 7번 몇 번 했노?
C요.
자, C번에 거기 and 세모 치고 C번 앞에 and 세모 치볼래? 자, and가 연결하는 말이 뭐고? 연결하는 말이 어?
뒤에.
자, 처음에 A번 안 봐라. A번에 was made 할 때 made 동그라미 치라. made.
made.
made, made. 요게 1번. 그 다음에 콤마 찍고 뭔데? 콤마 찍고 given, PP형. 요게 2번. 그 다음에 and 세모 치고 마지막에 endowed PP형을 써야 된다. 그래서 endow에다가 ed 붙여서 endowed 이래 되는 거대. 됐니? 이거 살짝 해석 좀 하고 해야 되는데 단어가 좀 어렵다. 자, 그 다음에 8번. 자, 8번에 서현이 몇 번 했노?
B.
아니, 거기 8번 밑에 줄에 ABC 하는 거 있지? 그거 없애버라. 그 misprint다. 8번에 거기 두 번째 8번에 두 번째 줄에 ABC 하는 거 있지?
네.
그거 없애라니까.
아.
어, 그거 잘못 삽입됐대. 자, 몇 번 했다고?
모르겠어요.
자, 예원이는?
틀렸어요.
2번.
왜? 자, 2번 안 봐라, 서연아.
콤마 콤마.
그치, 콤마 콤마는 건너뛰어야겠지. 그럼 주어가 누가 주어인데? 주어가 누가 주어고?
The 이거요.
General Sherman Tree. Tree가 주어지.
네.
단수가 복수가?
단수.
단수니까 어떻게 고치노?
Is.
그렇지, are가 아니고 is로 고친다. 됐지? 됐나? 오케이?
네.
자, 9번. 자, 예원아 9번.
마지막.
자, 9번에 자, rather than 동그라미 쳐봐라. 그러면 얘는 비교하는 말이지? 뭐와 뭘 비교하겠노? 자, 한번 해석해 볼게. Skeleton of shark. 자, skeleton이 뭔지 아는 사람?
뼈다귀.
뼈. 어떤 뼈인가 하면 머리에 있는 뼈대. 자, 상어의 뼈는 됐나? 자, is made of cartilage. Cartilage 뭔가 연골 써라. 연골. 연골 하나? 부드러운 뼈다. 알겠지?
네.
연골로 만들어진다. 뭐보다는? 그냥 bone, 뼈를 가지기보다는 연골로 만들어진다. 가만. 자, 얘가 rather than 하는 말이 뭐와 뭘 연결하겠노? Of cartilage하고 맞나? 뒤에도 having bone이 아니고 having 없애고 of bone이라고 적어라. 조금 이해되나? 그럼 여기 연결하는 말은 뭔데? 표시해라. Of cartilage가 연결하는 말 1번이고 비교하는 말 1번이고 having bone이 아니고 having을 없애고 of bone이라고 적어야 된다. 서연이 이해됐나?
네.
자, 10번 마지막 10번 아는 사람? 예원이 몇 번?
마지막.
왜 4번 했노?
몰라요.
아, 미안한데 C번 있잖아. C번을 there is까지 줄쳐라. There is까지 줄쳐라.
아, 그러면 C요.
그래서 C번에 there is가 아니고 뭐고?
어.
There are가 되는 거대. 됐지? 왜 are가 되노? 서연아?
복수.
뭐가 주어인데?
주어가
주어가 뭔데?
앞에 이거.
어!
아, 뒤에.
Brands.
뒤에 뭔데? 그래, 3가 주어란 말이야.
Three.
3가 주어란 말이야. 3가 복수니까 are란 말이야. 이해되니?
네.
자, 얘들아, 거기 뭐고 다음 시간에는 이게 비교문 할 텐데 거기 오늘 숙제 줬는 거 한번 봐라. 쌤 그거 오늘 해석종이 한번 보자. 해석종이. 해석종이. 그 뒤에 아, 아니다. 꺼내라. 해석종이.
여기요.
거기 니 해석종이 오늘 제일 마지막에 요 세 번째 거 있잖아. 그지? 이거 봐라. 요거 51페이지 있잖아. 여기다가 워크북에다 해석해 오는데 예원이는 그 오늘 안 있는 거 다 하고 가라 지금.
아, 못해요, 저.
왜 못하는데?
수학 가야 돼요.
영어도 못하면서 무슨 수학을 한단 말이고. 자, 요거 숙제 요거 하고 잘 들어. 그 다음에 독해책 꺼내봐라. 독해책.
있어요, 가방.
가방 꺼내봐라. 독해책. 니 독해책 있나 없나? 꺼내봐라.
지금요?
어, 지금 꺼내봐.
다시 넣어야 되는데 지금 꺼내야 돼.
에이, 그래도 꺼내봐라 빨리. 자, 거기 65번부터 72번까지 한 적어봐라 빨리.
네.
아니, 65번부터 72번까지.
됐지?
뭐 앞에까지 풀려있나 안 봐라 예원아.
풀려 있어요.
어?
풀려 있어요.
그때 매겼나 우리가?
네.
그리고 요거 하고 됐지? 그러고 단어는 850번에서 950번까지 하고 됐지? 그러고 다음 주는 학원 방학이라서 수업 없대. 그래서 언제 보노?
네. 8월 5일.
8월 5일 날 화요일 날 본다. 알겠지?
네. 네.
됐나? 꼭 찍어라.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자. 얘들아, 수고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